오늘 시편 백십구 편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자유케 하소서, 내 마음을 자유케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기도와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이후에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하신 첫 번째 말씀이시기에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핵심이 가난한 자, 포로된 자, 억눌린 자, 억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을 정치적 해방자로 여기기도 하였습니다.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의심을 했고 가룟 유다와 같은 민족의 해방을 꿈꾸는 열심 당원들은 그런 이유로 예수님께 기대를 걸었습니다. 정치적인 눌림이 있었던 그 당시에 그렇게 예수님은 그러한 억눌림에서 자유하게 하러 오신 메시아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후에도 정치적인 억눌림이 많았던 이십 세기에 들어서도 예수님의 복음이 억눌린 사람들을, 억압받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러 오셨다는 그러한 이 말씀을 보면서 해방신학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약한 자들을 억누르는 정치, 사회 구조가 바뀌어야만 진정한 구원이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예수님의 복음이 사회적 약자들에게 주는 저항의 메시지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정치적 해방자로 오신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가룟 유다와 같이 낙심하고 떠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의 물건들을 뒤집어 엎으셨다고 불의한 사회를 그렇게 다 뒤엎으려고 하셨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유는 보다 근본적인 문제인 죄에 사로잡힌 자들, 영적으로 억눌린 자들을 자유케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그것에 사로잡혀 있으면 하나님의 성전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에 짓눌린 마음과 그것에서 자유롭게 된 마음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까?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무엇보다 자유로운 삶이, 어, 그것을 알 때 우리는 무엇에서 자유로운 삶이 되기를 힘써야 하는지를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고민을 가지고 간구하는 고백들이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그리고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절입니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이십팔 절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다윗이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영혼이 짓눌려 숨쉬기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사울 왕에게 쫓겨 살던 광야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의 시간에는 괴로움이 있었지만 영혼이 짓눌리고 녹아지는 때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난 가운데에 마음에는 더 큰 소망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몸은 광야의 동굴에 갇혀 있었지만 마음은 자유로웠던 것입니다. 그에 반해 다윗이 가장 괴로웠을 때는 그가 가장 큰 권세를 가진 왕의 자리에 올랐지만 죄에 붙들려 넘어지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을 때와 같이 죄에 사로잡혔을 때가 그렇습니다. 그러할 때는 신분은 왕인데 수치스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고 몸은 왕궁에 있었는데 마음은 잿더미에 앉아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죄가 하는 일이 그와 같습니다. 나를 이미 사로잡고 짓누르기도 하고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사로잡기 위해 끊임없이 좌절과 낙심과 원망의 마음을 갖게 하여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 문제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면 비록 왕의 신분과 왕궁이라는 환경이 주어져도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마치 우리가 선악과를 얻으면, 그 지식을 얻으면 모든 것에서 자유롭게 될 것처럼 미혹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에서 그 무엇을 얻으면 기쁨이 있을 것처럼 여기게 하지만 그 무엇으로도 만족하지 못하게 하여 벗어날 수 없는 올무에 걸리게 하는 것이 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간구하게 되는 것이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라는 의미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내 안에 거짓된 것들이 버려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것들, 근심에 매이게 하는 것들, 우리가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으로 그것에 붙들려 있는 것들, 여러분 그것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나를 넘어뜨리려는 외부의 거짓된 행위들도 떠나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그의 마음을 두면서 간구한 것이 거짓을 행하는 대적들도 사라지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끊임없이 나를 괴롭게 하는, 나를 걸려 넘어뜨리게 하는 악한 자들의 꾀와 그러한 술수가 다 사라지기를 원하며 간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제거되기를 항상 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하는 가운데에 마지막으로 간구하게 되는 것이 삼십이 절 말씀과 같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신다는 것의 의미가 주께서 내 마음을 자유케 하시면, 내 마음을 자유케 하시면 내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 자유가 주어지지 않고는 우리는 그 무엇에서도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 무엇이 주어진다 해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자유를 구하고 있습니까? 또는 이 자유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힘쓰고 있습니까? 때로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그 무엇에서도 매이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자유로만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막히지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자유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걸림돌이 제거되어졌을 때, 죄의 멍에가 풀어졌을 때에 우리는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달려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그 매임에서 풀어나서 또 다른 내가 원하는 것들, 세상적인 것들을 구하려 다른 길로 달려가려 하다가 우리는 또 죄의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마음이 붙들려서 억눌려서 괴로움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 마음 가운데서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러한 두려움들, 그러한 아픔들로 우리 아이들의, 우리 자녀들의 마음도 눌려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이 넓어져야, 그 마음 안에 있는 그러한 걸림돌이 제거되어져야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나, 나아가는 시온의 대로와 같이 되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어떤 장애물이 걷어지기를 구하고 계십니까? 또 그 장애물이 걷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어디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들이 거두어지기를 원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자유하게 되기를 원하는 것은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막히지 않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만 우리 안에 모두 억누르고 있는 것들, 억압하고 있는 것들로부터 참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내 마음을 넓히소서. 내 안에 있는 나를 걸려 넘어뜨리게 하는, 나를 억누르는 무거운 짐들이 제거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한순간도 막히지 않고 담대하게 자유롭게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